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창원 북면 월백리에 나와 있습니다. 월백리는 아시다시피 북면에서의 마지막 남은 상대농지입니다. 경기 정리가 안 된 농지 중에 유일하게 이 월백리만 남아 있습니다. 지금 북면의 지계리, 고암리, 대산리가 이번에 그 창원 국가산단 2.0으로 편입되는 바람에 이제 남은 곳은 인접한 월백리가 상대농지로서는 마지막 농지 같습니다. 오늘은 이 상대농지 중에서 평수가 딱 농지원부 내기도 알맞고 또 도시민이 경작하기도 좋고 면적이나 위치나 모든 조건을 잘 갖춘 농지 하나를 보러 왔습니다. 지금 그 보이는 전방에 보이는 경운기 세워놓은 쪽의 농지가 오늘 소개할 농지입니다. 좌측으로는 보시다시피 하천이 흐르고 있고 우측으로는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운기가 서 있는 이곳 이 토지의 꼬리 부분, 이 부분을 나중에 성토를 하든가 해서 주차장으로 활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그 벼 수확을 마치고 물이 좀 고여 있는데요. 아마 여기는 제가 볼 때는 이 농지는 매수하셔서 나름대로 저 성토를 좀 하면, 성토를 해서 밭으로 성토를 해놓으면 아주 좋은 농지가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그 도로 사정이 아주 좋고요. 면적도 320평인가 되니까 아마 농지원부 작성하기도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주말 농장 체험 영농하기에도 아주 좋은 평수죠. 여기 성토만 조금 하면 위치도 괜찮고 또 양쪽에 그 하천이 있어서 농수 걱정도 뭐 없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이 농지입니다. 이 농지인데 경계가 양쪽으로는 명확하고 <clears throat> 저쪽 끝에 경계 쪽에는 작은 논둑이 경계를 이루고 있습니다. 육안으로 충분히 감지가 될 것 같습니다. 이 월백리는 보시다시피 이 전체가 상대농지입니다. 상대농지라서 제가 전 영상에 상대농지 투자 가치성에 대해서 한번 올린 적이 있습니다. 북면에 유일하게 남은 이 월백리 상대농지 이쪽은 늘 대기업이 뭐 유통센터, 물류단지 해서 계획을 잡던 곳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넓은 상대농지도 없을 뿐더러 이곳은 위치상 북창원 IC와도 가깝고 해서 언젠가는 이쪽이 개발된다. 개발 잠재력을 충분히 내재된 곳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가장 중요한 것은 아직까지는 이곳의 농지 가격이 괜찮습니다. 북면 다른 그 지역에 비해서 농지 가격이 아직은 괜찮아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2026년도에 국가산단 대산리, 고암리, 지계리 쪽에 대산리 그쪽에 세 군데 103만 평이 편입되면 보상을 받게 되면 아마 한 60, 70% 이상이 대토를 하게 될 겁니다. 이 월백리가 제가 볼 때는 그 대토 용지로서는 영순위입니다. 영순위. 일단 가격이 저렴하고 현재는 아마 그때 되면 아마 지가가 상승할 겁니다. 그래서 2년 뒤에 일을 예상하셔 가지고 지금 투자를 해 놓으시면 제가 볼 때는 2배 이상, 투자한 금액의 2배 이상은 시세 차익을, 수익을 올리지 않겠느냐 합니다. 왜 그러느냐 하면 이곳에 지금 토지가 도로가 없는 맹지의 경우에는 20만원대입니다. 대부분 20, 5만원, 6만원 뭐 이런 식으로 하는데 저쪽에 아마 보상을 받게 되면 최소한 60만원 이상 받을 겁니다. 동전 산업단지가 10년 전에 농지가 평균 70만원 보상을 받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기는 아마 제가 볼 때는 아무리 못 받아도 60만원 정도 받을 건데, 이 월백리는 차후에 개발하게 되면 그보다는 훨씬 더 받겠죠. 그러니까 지금 한 20만원에서 30만원 사이에, 지금 이 농지 같은 경우에는 25만원 정도 합니다. 25만원 정도에 구입하시게 되면 나중에 아무리 그 보상을 못 받아도 60, 70만원 안 받을까요? 그렇게 되면 내가 투자한 금액의 2배 이상은 충분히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거는 지금 단기 투자로도 가능한 게 25만원 주고 지금 사가지고 저기 저 보상받고 나면 대토로 한 35만원, 10만원 정도는 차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토지만 하더라도. 그리고 이 지역의 월백리의 그 토지는 농지가 잘, 이 매물이 귀합니다. 귀하고 어쩌다 뭐 매물이 한두 개씩 나오는데, 이 농지의 경우는 급매로 아주 싸게 저렴하게 파격적으로 나온 그런 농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320 몇 평쯤 되는데요. 300평만 넘으면 일단은 농지원부 작성할 수 있고 농업 경영체 등록이 가능하고 하기 때문에 여기는 흙만 그 성토를 하게 되면 뭐 나무를 식재해도 되고 주말 농장이나 뭐 체류형 쉼터나 농막 설치를 하게 되면 위치도 좋고 접근성이 좋기 때문에 상당히 괜찮은 자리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주변 시세에 비해서 아주 저렴하게 나왔기 때문에, 그리고 이게 평수가 그렇게 크지가 않기 때문에 큰 부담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농지가 앞으로는 귀합니다. 이 가격에 나오기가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잘 한번 살펴보시고, 크게 투자하지 않을 분들은 1억 미만이니까 1억 미만 투자하실 분들은 이런 농지 하나 막 구입해 놓으면, 매수해 놓으면 제가 볼 때는 충분히 효자 노릇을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뭐 개발되기 전까지 또 이렇게 주말 그 농장으로 활용하시면 이 정도는 뭐 좋지 않을까요? 지금 그러니까 요 꼬리 부분, 경운기가 놓인 요 꼬리 부분부터 조금 이렇게 깨조간 요쪽 요까지, 요 면까지는 주차장으로 활용을 하고, 그 다음에 안쪽으로는 이렇게 성토를 해서 주말 농장을 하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잘 한번 검토해 보시고 또 현장 답사도 한번 해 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